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걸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면 얼마나 그 마음고생들을 하시겠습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자진이라고 하죠. 그 분들이 이십사 년도까지 삼재였다가 올해는 이제 끝났는데, 근데 아 이런 분들 선생님께서 좀 이렇게 느껴지신 게 있으시다고.
이분들 참 고생 많으셨어요. 예, 원숭이띠, 쥐띠, 뭐 용띠 분들.
그렇죠.
금전도 힘들었겠지만 이 마음 고생들을 참 많이 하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분들이 그래도 이게 막 겪고 있지 않을까.
음.
뭐 여파라고 하면 여파고 작년의 기운을 그런 여파로 또 근심들을 하시고 그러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제 원숭이띠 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들이 일단 가을에 이동 변동이 들어옵니다. 만약에 직장인 같으시면 부서 이동도 이동이거든요.
네.
근데 원치 않은 이동이에요. 예를 들어서 서울에 계시는 분이 자천될 수도 있고 내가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이동을 한다는 거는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조건이 부여가 됐기 때문에 어, 나는 거기로 갈 수밖에 없는 조건적인 상황이 왔기 때문에 이동들을 하신다는 거죠.
뭐, 음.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은 내가 원치 않는 이동을 하고 자꾸 타지나 객지를 댕기시더라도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걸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면 얼마나 그 마음고생들을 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주의할 점이 피할 수 없으니까, 내가 이 상황을 바꿀 수 없으니까 딱 받아들이시고 이 모든 거를 하셔야 이 마음이 편하다. 그래야 그 상대방들도 대인관계를 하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 마음이 진심이 느껴지죠. 그렇지 않고 하기 싫은 걸 표를 다 내시면은 구설, 입설이 걱정이죠.
그렇죠.
내가 했는데도 성과가 없네 라고 그런 생각을 하시기 전에 내가 어떻게 했는지를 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보통에 아 이제 삼재가 끝났으면 이제 조금 편해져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과정이에요. 편해지기 위한 과정이라서 그냥 가을 겨울만 조금 하기 싫은 부서 이동이나 하기 싫은 이사나 이동 변동을 하기 싫어도 그 자리에서는 최선을 다 하셔야 됩니다.
음.
구설 입설이 두렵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또 쥐띠분들 가을 겨울에 정리를 합니다. 끝이 난다라는 거예요. 정리정돈을 한다라는 거는 또 다르게 얘기를 하자면 다른 시작을 뜻하기도 하죠. 하지만 쥐띠분들이 아직까지도 봄 여름에 정리를 못 하셨다면 사소하게는 뭐 집안 정리일 수도 있겠으나 통장 정리일 수도 있겠으나 인간관계 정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아, 미련 두지 마시고 정돈하셔야 새로운 운기가 들어옵니다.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고, 아우 나 끝이 났어, 아, 나 정리했어, 나 저 사람 싫어서 정리했어, 마음 음, 쓰지 마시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쥐띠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용띠분들, 아 이분들 가을 겨울에 돈이 들어옵니다. 그게 불로소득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뭔가를 투자한 게 가치로 들어올 수도 있고, 내가 계획했던 돈은 아니지만 돈이 들어오니까 일단은 그거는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 신자진 여러분들, 원숭이, 쥐띠, 용띠 분들이 가을 겨울에 내년까지도 사실 변동 이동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용띠 분들도 분명히 이동 변동이 들어와 있죠. 어떤 뭐 변화를 꾀한다든가 그것도 변동입니다. 뭐 이사를 가는 것도 변동이고. 근데 이분들이 특히 가을이 되면 이분들이 게을러져요. 이게 문제예요. 가을 겨울에 이게 게을러진다는 거지. 자꾸 숨는다는 거지.
맞아요.
용띠 분들은 언제가 왕성한 줄 아세요? 봄 여름에 왕성해요. 근데 가을 겨울에는 게을러져. 자꾸 움츠려들고 시작을 하려고 해도 스스로 지체 지연을 만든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는, 하기 싫어도 아우 난 내일 할 거야, 아우 나 지금 너무 바빠서 못해, 이런 걸로 핑계 대지 마시고 그냥 딱 시작을 하셔야 시작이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쥐띠에서 원숭이띠, 용띠, 신자진에 대해서 가을 겨울에 간략하게 운세를 들여다봤고요. 조금씩 주의해야 될 점들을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쥐띠, 용띠, 원숭이띠 여러분 기운 내십시오. 감사합니다.